안녕하세요. 로또로 분석하는 인스타 꽃빠입니다. 지난주 973회차 당첨되시고 인증샷 보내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일단 5등 당첨은 꽃빠티비에서는 그동안 올인조합 위주로 조합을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고, 전송도 올인조합 위주로 두 파트 이렇게 보내드리다 보니까 뭐 5등이 나와도 쭈르륵 나오는 경우가 많고 5등 몇 개, 4등 몇 개 이렇게 연결해서 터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5등 당첨은 인증샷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DM이 많이 오고 제가 수업 중간에 그걸 다 일일이 읽어보고 대답 못할 때가 많기 때문에 읽고 대답이 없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 바쁠 때는 읽기만 하고 넘어갈 때가 좀 많이 있어요. 가급적이면 4등부터 인증샷을 보내주시고 방송으로 소개하는 것도 이왕이면 이제 고액 당첨 3등, 2등, 1등 위주로 뭐 타 방송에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QR코드 인증뿐만 아니라 용지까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잘 가리고 편집하면서 소개하고 많은 분들에게 좋은 기운과 수동으로도 방송을 도움을 받고 얼마든지 우리 조합으로 우리가 이렇게 자동을 사는 것보다 확률을 높일 수 있고, 누구나 다 열심히 꾸준히 노력한다면 방법 몇 가지를 알고서 한다면 당첨이 좀 더 수월하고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희망 메시지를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홀짝 비율 3대 3이었고요. 2월수는 26번, 37번이 2월수로 등장을 했으며 이웃수에서 22번, 연번은 1끝수로 41, 42, 그 다음에 동일끝수 패턴은 22번, 42번, 31번, 41번. 단번대가 통계 수치를 벗어나지 않고 12주까지 강세 흐름을 연결하지 않고 단번대가 멸로 들어갔고, 2주 동안 단번대 10번대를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패턴이라는 거는 숫자의 흐름이라는 거는 한두 주 밀릴 수가 있고 통계 수치를 정말 벗어나서 계속 변수로만 가지 않는다라면 통계 안에서 거의 비슷한 일정으로 흐름이 움직이기 때문에 지난주에 단번대와 10번대가 멸구간으로 빠졌습니다. 이번 주 분석 들어가기 전에 짤막하게 복기 설명드리고, 복기를 안 듣는 분들도 있겠지만 듣고서 본인의 자료와 내가 뭘 놓쳤는지 그런 걸 좀 체크하면서 그거를 기반으로 974회차 이번 회차 분석까지도 잘 들어보시고 방송을 토대로 본인이 패턴에서 숫자를 찾고 스스로 올인 조합을 하시거나 반자동 조합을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당첨되셨으면 합니다. 고액 당첨까지 이룰 수 있도록 힘든 시기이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만 됩니다. 운을 기대하고 한두 주 후루룩 했다, 돈으로 왕창했다 이런다고 절대 되지 않으니까 요행을 바라지 마시고 힘들수록 절실할수록 그런 사람일수록 노력해보시고 스스로 파헤쳐야 됩니다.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행운이 올 수 있는 그릇부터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973회차 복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숫자의 흐름은 세로열만 1열, 2열, 4열, 7열을 설명드렸고 아쉽게도 3수밖에 안 나왔습니다. 뜨거운 숫자로 좀 더 출연이 빈도가 높아 보이는 숫자를 추천을 드렸고 3수가 나왔습니다. 흐름과 추천수까지 좀 더 유력할 수 있게끔 가급적이면 예전처럼 통계 수치를 많이 벗어나지 않고 변수가 등장하더라도 가급적이면 4수, 5수까지 이렇게 5수까지 잡을 수 있도록 좀 더 집중해 보고 한번 지난 회차까지 파헤쳐 보면서 통계 위주로 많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웃수 추천드린 거에서 두 수가 나왔고요. 이웃수 패턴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지난 방송을 몇 개 좀 들어보시고, 이웃수 패턴은 통계상 그래도 저기 10개, 12개 안에서 항상 1개에서 2개, 많게는 3개, 4개도 나오기 때문에 항상 매주 두 수 정도는 챙겨가시면 조합하는데 당첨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끝수 추천은 추천드린 거에서 좀 빈도가 높았던 거 8끝수, 9끝수가 안 나왔습니다. 1끝수, 4끝수, 6끝수만 적중을 하면서 4수의 당번이 나왔고요. 잘 보시는 분들, 이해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통계 수치 위주로, 지난 데이터 위주로 통계 안에서, 흐름 안에서 분석과 숫자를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8끝수, 끝끝수, 9끝수가 지난주 유력했지만 전혀 안 나왔다는 거는 그 다음 회차에 이제 흐름상 회차가 밀려서 다음 회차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본인 스스로 잘 체크하시고 잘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보너스볼 26번을 토대로 총 9수의 숫자 중 한 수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26번이 다시 한번 2월수로 등장하면서 패턴 안에서 한 수가 나왔습니다. 5주차, 10주차 밑줄수 추천드린 거에서 41번, 31번, 41번, 42번 세 수가 나왔고요. 15주 이상 장기 밑줄수죠. 보험수 차원으로 한 수는 잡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22번이 보험수 장미수에서 해소가 되었습니다. 8끝수, 9끝수 위주로 동끝수를 만들어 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쉽게도 적중은 안 됐고요. 단번대가 11주간 멸이었기 때문에 11주간 등장을 했기 때문에 통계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12주까지 강세로 갈지 갔던 회차는 있지만 통계상 굉장히 확률이 적기 때문에 멸을 80% 정도 잡고 혹시라도 나온다라면 다른 거를 좀 이렇게 잡아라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번대는 멸 위주로 40번대가 3주간 멸, 그래서 이 40번대는 이제 흐름상 필출 구간으로 보면서 한 수에서 두 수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 40번대는 꼭 잡으시라고 유심 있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 단번대 10번대가 멸이 되었고요. 40번대에서 두 수가 나왔습니다.
최근 5주간 출연, 뜨거웠던 숫자들 안에서 다시 출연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뜨거운 수와 차가운 수의 빈도, 이용할 수 있는 그 조합법, 가급적이면 각자 그 패턴을 잘 알고 이용하시라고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지난주 설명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지난주 설명 드렸던 출연을 했던 숫자 안에서 다시 한번 3개의 숫자가 나왔습니다. 이거를 토대로 가로 패턴, 번호별 분석이라고 해서 패턴 구간만, 가로 구간만 조금 더 찝어드렸고, 어려울 수도 있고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이해를 하시고 도움이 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한번 드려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찝어드릴게요. 그래서 가로 1라인 구간은 단번대 구간으로서 멸을 80% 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통계에서 벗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강세로 흐름으로 이어갈지 통계상으로 다시 바로 멸로 들어갈지 설명을 드렸고 멸로 빠졌습니다. 가로 4라인은 최근 3주간 등장을 했기 때문에 멸로 빠질지, 하지만 정상적인 패턴, 통계 수치를 벗어나지 않고 멸 등장 멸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지금 3개의 숫자가 22번 보너스볼 포함 24, 26번까지 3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가로 5라인도 정상적인 통계 패턴이었기 때문에 3주간 멸이었고 요 안에서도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강세 구간으로 찝어드렸는데 아쉽게도 숫자는 한 수만 31번만 나왔네요. 가로 6라인도 정상적인 패턴으로 멸 구간이 좀 길었어요. 4주간 멸 등장을 하다가 10주간 멸 이렇게 길었지만 정상적인 패턴이었기 때문에 등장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안에서 37번, 41번, 42번 세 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가로 7라인은 40번대, 일단은 7라인과 40번대를 한꺼번에 설명을 드린다면 40번대가 3주간 멸, 그리고 가로 7라인도 3주간 멸, 그래서 40번대, 40번부터 45번까지는 최근 100개 차로 본다 하더라도 4주간 멸로 들어간 통계가 단 한 번, 멸로 본다라면 진짜 5%도 안 될 정도로 희박했기 때문에 40번대, 40번부터 45번, 저 가로 7라인, 요 40번대 구간은 강세 구간으로 유심있게 보라고 한 수에서 두 수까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41번, 42번 두 수가 당번으로 등장을 했네요. 단번대 강세, 단번대가 11주간 등장을 하면서 12주간 강세가 될지 통계 수치대로 멸로 빠질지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가급적이면 80% 멸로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혹여나 단번대를 조합을 좀 보실 분들은 가볍게 한 수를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웃수 중에서 2, 4, 5, 7 또는 미출수 중에서 약한 수 중에서 4에서 8번 한 수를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 단번대는 멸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974회차 로또분석 데이터 수치를 가지고 지난 회차별 통계, 자주 보이는 패턴, 그런 통계 수치를 따져서 숫자들이 출현하는 그 흐름, 분석 패턴을 찾고 당번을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로또 방송 꽃빠티비입니다. 맹신보다는 본인들에게 도움이 된다라면 방송을 통해서 당첨이 되고 있고, 한 개라도 모르던 걸 배워서 내가 이해하고 해봤더니 당첨이 되더라 하시는 분들만, 분석을 맹신보다 도움이 되고 신뢰가 된다라는 분들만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그냥 우르르 몰리고 안 되면 뭐라 하시고 이런 분들은 좀 다른 곳을, 좀 더 본인에게 맞는 곳을 찾아보시고, 이 로또라는 건 어렵기 때문에 안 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지만 그걸 본인이 얼마만큼 열심히 노력하면서 꾸준히 하냐가 중요합니다. 이번 주도 좋은 성적들을 거두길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974회차 숫자의 흐름, 가로 1라인, 3라인, 세로 1라인, 2라인, 4라인이고요. 지난주 단번대와 10번대가 멸이었습니다. 이번 주 단번대 가로 1라인 구간과 10번대가 포함되어 있는 가로 3라인 구간, 저 구간의 숫자의 흐름이 좋고 필출 구간으로서 좀 더 유력하게 유심있게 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가로 1라인, 3라인 잘 생각해 보시고, 이번 주 추천수는 숫자의 흐름과 각각 패턴에서 보이는 숫자까지 추려서 출연 빈도가 출연이 가능성 있게 보이는 숫자 20개를 추천드려 봅니다. 이웃수 추천 패턴 잘 활용해 보시고요. 이번 주 끝수 추천은 2끝수, 3끝수, 4끝수, 5끝수, 7끝수이며 좀 더 유심있게 유력하게 보고 있는 거는 3끝수입니다. 하지만 지금 약한 흐름으로 빠져있지만 이번 주 패턴에도 보이고 지난주 8끝수, 9끝수를 좀 강하게 보고 언급을 해드렸는데 안 나왔기 때문에 흐름은 한두 주주 밀리는 경우가 많고, 보통 특별한 변수가 없는 이상 그 다음에 차의 흐름상 통계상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8구수, 9구수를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이번 패턴에도 보이기 때문에 가볍게 챙겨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각 모서리 패턴 16수는 뭐 누구든지 이제 알 수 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체적으로 분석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방송에는 언급을 하지 않고, 지난주 26번 보너스볼 모서리 산수가 나왔고 이번 주 24번 보너스 모서리 패턴 사각으로 돌렸을 때 16, 17, 18, 24, 25, 23, 24, 25, 30, 31, 32 저 9개의 숫자 중에 한 수 정도 가볍게 보셨으면 합니다. 로또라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본인이 생각나면 하고 돈 있으면 하고 뭐 이래서 안 하고 저래서 못하고 바빠서 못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이유는 핑계입니다.
내가 바쁘던 아프던 뭐 무슨 일이 있었건 정말로 로또가 절실하고 절박하고 힘들어요. 저한테 막 하소연하듯이 DM 보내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정말 본인이 힘들고 정말 로또가 되고 싶고 한다라면 많이 한다고 해서 되는 것보다 제대로 이해하고 아는 상태에서 빠짐없이 꾸준히 이 방법대로 꾸준히 도전하는 것이 가장 핵심이라고 정답이라고 봅니다. 생각나면 하고 안 하다가 누가 되면 나도 할 걸 왜 내가 할 때는 안 되고 내가 안 할 때만 저렇게 터지지? 하면서 또 그때 하다가 안 되면 또 빠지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했다 안 했다 하는 것보다 10,000원이 됐던 20,000원이 됐던 금액을 정하시고 비가 억수로 쏟아지더라도 가까운 곳에 가서 사든 온라인 동행복권 사이트에서 5,000원을 사던 그 정도의 의지, 열정, 그게 노력이라고 봅니다. 본인이 되고 싶다라면 정말로 노력을 한번 해보시고 로또는 꾸준함이 답입니다. 다음은 5주차, 10주차 미출수 추천입니다. 미출수 중에서 좀 더 유력해 보이고 패턴 안에 있는 통계 수치가 가까운 아이들로만 추천했습니다. 항상 한 수에서 세 수 정도 나오기 때문에 미출수 잘 골라보시고 챙겨가보세요. 옆에 보시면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 장미수죠. 지난주 22번이 해소가 됐고 남아있는 게 4번, 8번, 27번, 44번이 있는데 장미수는 뭐 길게 빠지면 20주, 30주, 뭐 40주까지도 장미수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흐름상 약한 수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장미수를 체킹하실 때는 한 수 정도만 보험수 차원으로 갖고 가셔야지 너무 많이 집중해서 보험수 안에서 가져가시면 조합이 좀 힘들 수 있으니까 가볍게 한 수만 챙기세요. 돈끝수 패턴입니다. 이번 주 3끝수를 유력하게 보고 있고 지난주 밀었던 거 8끝수, 9끝수가 이번 주 흐름 안에 패턴 안에서 보이기 때문에 이번 주 다시 한번 3번, 8번, 9번 끝수로 돈끝수 패턴 조합하실 분이 있다라면 추천을 드려봅니다. 고정수 잡기 이번 주 흐름 안에서 패턴 안에서 좀 더 통계상 빈도상 봤을 때 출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숫자 중에 꽃바의 느낌까지 한번 더해본다라면 12번, 14번, 38번, 43번입니다. 일단은 고정수를 두 수, 세 수만 잘 찾아도 당첨이 굉장히 쉬워지지만 그게 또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서 본인들이 생각하는 숫자 섞어서 하셔도 되고 뭐 두 수, 세 수만 가져가시고 반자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옆에 보시면 43번의 궁합수, 14번의 궁합수, 짝꿍수라고 하죠. 일단 이번 주 43번과 14번이 등장할 거라고 예측을 좀 더 강하게 하고 있는데 43번이 등장할 때 20회 이상 짝꿍수, 궁합수로 빈도가 높게 출연했던 숫자는 26번, 39번, 12번이며 14번이 출연할 때 짝꿍수로 같이 동반 출연했던 숫자들은 15번, 5번, 26번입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은 26번이 둘 다 출연을 하는데 지난주에 26번이 2월수였고 이번 주까지 3회차 2월수로 등장할 수도 있지만 로또라는 거는 통계입니다. 100회차 통계를 볼 때 3회차까지 2월 되는 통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통계상 높지 않기 때문에 될 수는 있지만 통계상 확률이 약해요. 그래서 26번은 좀 약한 수로 버리시고 39번, 12번, 15번, 5번을 좀 더 유력하게 보시면서 다양한 패턴에서 숫자를 찾고 조합하는 게 좀 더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주 974회에서 특징으로 좀 봐야 된다라면 일단은 멸구간은 지금 통계상으로 볼 때는 다 수치가 그냥 정상 범위로 등장 후 멸, 등장 후 멸이기 때문에 뭐 10번 단번대에서 하나, 뭐 10번대에서 하나, 뭐 20번대에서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특징에서 벗어난 걸 본다면 단번대예요. 단번대가 기본 통계상 뭐 3주 등장 후 멸, 뭐 4주 등장 후 멸, 뭐 최고 7회 8회를 넘지 않는데 11주, 12주까지도 간회차도 있지만 굉장히 희박했고 그 통계를 벗어나면서까지 11주까지 강세 흐름을 갖고 가다가 통계상으로 흐름을 끝이고 지난주 멸이었어요. 이렇게 변수로 통계를 벗어났을 때는 2주 연속 멸될 수 있는 확률이 강하기 때문에 단번대를 좀 멸로 보시는 거를 좀 약하게 잡으시고 통계가 멸로 들어갔지만 약한 흐름으로 멸로 들어갈 수 있고 11주 연속 강세 흐름을 다시 잡고 간다라고 한다라면 단번대가 가로 1라인에서 나올 수도 있고 8번, 9번 여기 안에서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은 단번대가 이 안에서 멸이 낸다면 단번대가 흐름상 변수였기 때문에 단번대가 좀 더 유력해 보입니다. 그래서 단번대를 조금 잘 체킹해 보시고 유심 있게 보시고, 전국적으로 코로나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고 날씨도 덥고 휴가철로 많은 분들이 여기저기 전지역이 이제 막 계속 수치가 나오고 있는데 초반에는 다들 조심하고 집콕하고 손 씻기도 잘하고 마스크 착용 잘했다라면 이게 길어지면서 다들 지쳤는지 많이 이제 경각심도 떨어지고 그냥 뭐 술집이나 밥집에서 마스크 벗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코로나에 접하고 힘든 시기가 있습니다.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다. 1등 가자!